안녕하세요. <laughs> 예, 선물옵션 개인 투자자 옆집 아저씨입니다. 옆집 아저씨. 네. 저는 직장을 갔다가 퇴근하고 지금 왔습니다. 네, 그리고 11시 반 전쟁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전쟁을 위해 준비하고 계십니까? 네. <laughs> 지금 시간은 1월 16일, 2019년 1월 16일 오후 11시 2분입니다. 네, 퇴근 늦게 했고요. 힘듭니다. 하지만 빚을 갚아야겠다는 일념하에 제 2차 직업인 트레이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이제 정보를, 요번 주 제가 그 일요일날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약간 밑에 좀 찍고 하락 찍고 이제 위로 다시 올라올 다 25일까지는 위로 다시 올라올 수 있다. 한 번 더 밑에 찍고 그 얘기를 좀 드렸었는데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밑에 찍는 거를 조금 저는 retest를 좀 하고 올 줄 알았더니 별로 안 하고 계속 위로 올라오고 있어요. 예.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한 대비로 이제 조금 준비를 해놓긴 했는데, 몇 가지 정보를 좀 드리고자 와봤어요. 예. 몇 가지 정보를 드리고자 와봤는데, 먼저는 자, 지금 당분간은 상승에 대한 생각을 버릴 수가 없게 됐어요. 저도 이제 약간 큰 하락이 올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그쪽에 대한 생각을 했는데, 어쩌면 이제 약간 바꿔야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살짝 했어요. 이제 큰 하락이 올 수는 있지만 조금 기간은 멀어질 수도 있다. 예. 큰 하락이 올 거란 생각은 아직도 하는데 현재로는 좀 그 기간이 좀 멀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얘네들이 지금 요즘 하는 일봉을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찔끔찔끔찔끔 위로 상승하거든요. 이게 제가 이제 한 3년 4년간 이제 3년 4년 전부터 이제 미국 S&P 500에서 본 건데 계속 이 방식으로 상승을 해요. 한번 밑으로 빠져요. 살짝 밑으로 빠지고 보합 주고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올라오는 속도가 되게 느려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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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상승을 해요. 여러분들 근데 아셔야 되는 게 상승하고 있는 상승장의 마지막은 피날레 뻥 터져요. 뭐 한 2%가 오른다든가 1.5%가 올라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 상승이 거의 마지막에 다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저는 옛날에 그렇게 뻥 오르면 그때부터 오른다 싶어서 달려들 때가 많았었는데, 여러분 주식이 오를 때 달려들지 마세요. 달려들더라도 떨어진 후 보합 상황에서 달려드는 게 낫지. 왜냐면 주식이 한번 급하게 막 오르기 시작하잖아요. 지금 되게 천천히 오르잖아요. 이렇게 천천히 오르는데 어느 순간 마지막 급하게 막 상승이 이루어지면 그게 상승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한 2%, 1.5% 정도, 1.5%에서 2%.
그렇게 한번 상승을 하면 그때부터는 보합이 떨어지는가 하락이 떨어져요. 예. 그래서 일봉상 그럴 경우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항상 마음속에 두고 주식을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오른다 싶어서 더 오른다 이거는 보다는 조금씩 오를 때 많이 오를 수도 있어요. 지금같이 조금씩 오르고 있잖아요. 조금씩 오르고 살짝 여기서 살짝 조정 보이고 다시 오르기 시작하는데 5일선 따라가죠. 이거 5일선 따라가는데 5일선이 깨지면 그때부터 좀 위험할 수 있어요. 5일선 깨지기 전까지는 같이 따라가는 게 좋은데 지금 현재로는 얘가 조정을 그렇게 살짝 보인 걸 보면서 아 이거 계속 상승일 수도 있겠다. 찔끔찔끔씩. 근데 이 찔끔찔끔의 상승이 마지막에 뻥 한 1.5에서 2% 나오면 그때 이제 거의 하락에 대한 준비를 좀 하시는 게 좋아요. 보합이나 하락에 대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은데 먼저는 제가 그래서 미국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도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하락, 저번에 이제 12월 26일에 이제 하락 찍고 이걸 상승을 엘리엇 파동으로 잡기를 1, 2, 3, 4, 5 파동으로 잡고 있어요. 예, 1, 2, 3, 4, 5는 단기 파동이 5 파동이 벌어지고 단기 파동 5 파동이 끝나면 ABC로 이제 하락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건데 이제 아직 5파동이 끝나지 않았다는 거죠, 얘는. 그래서 5파동이 이제 진행 중이고 이렇게 되면 여기가 저항선 있잖아요. 저항선 여기를 닫고 상승을 하겠죠. 상승을 하는데 여기까지, 여기가 한 2650이라고 얘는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데 2650을 살짝 깰 수 있겠죠. 5파동이. 그 다음 5파동이 살짝 깨는 거를 얘가 5에서 잡아놓으면 한 2670인 것 같아요. 5파동의 마지막을. 2670 정도를 5파동의 마지막으로 잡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하락을 예상하는 게 아닌가. 얘는 그런 것 같고 현재 2627은 굉장히 큰 저항선이 있는 곳이긴 해요. 2627 여기가 되게 큰 저항이 있는 곳일 거고 여기서는 한번 살짝 멈췄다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지금 저항이 이제 차트가 이렇게 만나고 있죠. 예, 폭이 좁아지면서 폭이 좁아지면서 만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마지막 5파동, 마지막 상승의 5파동이 여기서 쭉 올라가면서 있을 수 있다. 그게 제가 봤을 때 얘는 요 위에 있는 지지, 이게 저항선이죠. 여기 이렇게 내려오는 요 저항선을 깨고 오른 다음에 그 다음부터 하락할 것이다. 왜냐면 항상 급하게 올라서 저항선을 깨버려야 돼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상승인 줄 알고 달라붙는데 그때부터 이제 하락 주는 케이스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현재 5파동이 진행할 거고 5파동 상승을 하고 나면 다시 떨어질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지지를 요 선 밑에 선으로 잡고 있고 위에 선과 밑에 선으로 잡고 있고 그래서 2627에서 한 번의 저항이 있을 거고 그 저항을 살짝 받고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는 이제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 5파동이 현재 5파동이 진행 중이다. 이 5파동이 끝나면 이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명을 보면은 얘도 그거랑 마찬가지로 봐요. 이거 60분 차트거든요. 얘도 지금 아까도 보여드린 이것도 60분 차트고 이것도 60분 차트예요. 얘도 여기 지금 이제 엄청난 저항선이라고 생각하는 여기인데 여기가 얼마죠?
2787 2787 찍고 이렇게 올라갈 거다라고. 얘도 이제 올라갈 거에 되니까 근데 이제 한 번에 조정은 보이고 한 번에 조정 보이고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갈 거다라는 얘기를 하죠. 얘도 올라가는데 얘가 생각하는 저항이 2622의 저항이 하나 있고 2635의 저항이 하나 있고 그리고 2665의 저항이 하나 있고, 그러니까 이런 얘가 이 저항선에 맞춰서 올라갈 때 이게 피보나치 선이에요. 피보나치 선에 맞춰서 올라갈 때 이렇게 올랐다가 멈췄다 다시 올라갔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 선 안에서 이제 이렇게 부딪히면서 상승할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밑에 저항이 되는 거고 이게 지지가 되는 거고 위에가 저항이 되는 거죠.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그러니까 얘도 당분간은 상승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차트를 보면서 느끼는 건데 일본봉 차트를 보면서 한 3, 4년 전에 미국 주식이 계속 오를 때 있었잖아요. 그 계속 오를 때 이런 방식으로 계속 꾸준히 올랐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피날레 날릴 때 위로 상승이 급하게 한번 쭉 뻗은 다음에 이제 하락으로 떨어졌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게 작은 작게 형성된 그 당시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크게 상승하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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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하다가 크게 상승한 후에 하락 준비하는 약간 그 느낌이 저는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당분간 이 5일선을 깨지 않는 이상, 5일선을 깨지 않고 타고 가는 이상, 그리고 지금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볼린저 밴드 있잖아요. 제가 2.5로 갭을, 2.5로 이제 유격을 잡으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볼린저 밴드가 얘가 올라오면서 벌어졌어요. 저는 이게 이렇게 모이다가 이렇게 모이면 폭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모이면. 근데 모이다가 오늘 아침부터 어제 장이 끝나고부터 <coughs> 네. 볼린저 밴드 보시면 아시겠죠? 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꺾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위로 꺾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볼린저 밴드가. 그럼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벌어지기 시작하면 장이 좀 커져요. 근데 이렇게 대부분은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벌어지면 이 볼린저 밴드의 여기 윗상단을 치러 한번 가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급한 상승이 한 2, 3일 정도 있을 수 있다고 쳐요. 지금부터. 그리고 그 상승이 있으면 여기 제가 이게 저항선으로 잡는 게 2670 정도인데 2670 언저리까지는 오늘, 내일, 내일 모레까지 해서 한번 쭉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왜냐면 볼린저 밴드 윗단을 닿아야 되거든요. 윗단을 닿고 이거 볼린저 밴드가 또 벌어지고 있어요. 벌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볼린저 밴드가 올라가서 윗단을 달면 되게 빠른 속도로 닿아요. 예, 그래서 빠른 속도로 볼린저 밴드의 윗단을 탁 닫고 거기서 한번 떨어질지 올라갈지 한번 다시 거기서 얘네들끼리 이제 조정을 좀 보이든지 그 약간 그때부터 좀 조용해져요. 그러니까 빠르게 올라가서 윗단의 볼린저 밴드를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볼린저 밴드가 벌어지고 있잖아요. 벌어지고 있는 거에 맞춰서 계속 상승하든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든가 이제 그때부터는 상승도 이제 크게 나오진 않아요. 볼린저 밴드 닫고 나서는. 그래서 여기서 그 볼린저 밴드 닫고 떨어질 수도 있고.
만약 아까 얘 차트랑 맞춰서 돌아가면은, 아까 얘죠, 얘 차트에 맞춰서 돌아가면 이게 볼린저 밴드가 벌어진 위치가 이제 2670이니까 얘가 말한 5파동에 2670을 찍고 그리고 이제 ABC로 하락 ABC 파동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얘랑 같이 돌아가면, 그러면 하락 ABC 파동이 2670 언저리를 찍은 다음에 하락 ABC 파동으로 여기서부터 빠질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그런 걸 떠나서 현재 볼린저 밴드가 벌어진 상태인데 이 벌어진 상태에서 저는 윗단을 하락을 하더라도 윗단은 찍고 윗단에 있는 볼린저 밴드를 찍고 하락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좀 크게 상승을 하든지 천천히 가든지, 근데 천천히 가더라도 마지막은 한번 크게 상승하든지 2670의 윗단을 찍은 후에 이제 하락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아까 보여드린 얘 엘리엇 파동도 여기서 5파동이 들어가면 5파동에서 ABC 떨어지려면 그 수치가 저랑 제가 생각한 수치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저는 좀 속도 면에서 너무 느려서 상승이 조금 더 오래 갈 수 있다 보는데 얘가 만약 갑자기 급하게 상승이 떨어지면 이제 거의 하락에 대한 준비 작업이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들죠. 근데 천천히 가면 계속 오를 수 있는데 얘가 급하게 가면, 급하게 가서 2670을 찍으면 아마 윗단 볼린저 밴드를 찍으면 하락에 대한 생각을 이제 조금씩 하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헥타를 2670으로 현재 잡고 있어요. 2670으로. 예. 그래서 제 생각에서는 2670까지 찍은 후에 하락에 대한 얘기를 좀 할 수 있을까? 아니면 그거 볼린저 밴드 윗단을 찍고 계속 볼린저 밴드 맞춰서 상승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한 2, 3일 안에, 2, 3일 안에 만약 2670을 찍으면 좀 빠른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하락에 대한 준비 작업이 진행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천천히 상승하면 계속 갈 수도 있죠. 어디까지 갈지 모를 정도예요. 속도가 천천히면 천천히가 제일 무서워요. 천천히 가면 정말 계속 가요, 여러분. 예, 그게 이제 미국 주식 그 10년 동안 상승했잖아요. 2008년 이후로. 그때 한번 크게 상승한 후에 천천히 계속 올라온 거거든요. 예, 그게 되게 신기할 정도로 계속 올라왔어요. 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계속 천천히 계속 천천히 이렇게 해서 계속 올라오죠. 예. 어쨌든 그게 현재 진행될 수도 있고, 근데 빠르게 올라가면 이제 2670 만약 빠르게 올라와서 2670에서 볼린저 밴드 윗단을 찍으면 이제 하락에 대한 생각을 준비하셔라 라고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근데 볼린저 밴드 윗단을 빠르게 찍어도 그 위로 상승을 크게 하진 못해요. 볼린저 밴드를 많이 뚫고 못 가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상승을 하더라도 크게 상승을 못 할 거기 때문에 저는 볼린저 밴드를 부딪힌 순간부터는 만약 단타 치시는 분들은 하락 방향으로 단타를 치시는 게 조금 더 괜찮죠. 볼린저 밴드 찍을 때마다 밑으로. 그러면 밑으로 찍다가 다시 올라오더라도 밑에 꼭 찍어야 되거든요. 볼린저 밴드 한 상단을 타고 가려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2620, 2670을 중요시 보시고 볼린저 밴드 상단 부딪히는 거, 이거를 일봉에서 그런 것들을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5일선을 깨지 않으면, 일봉에서 5일선을 깨지 않으면 현재로는 5일선 타고 계속 진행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리고 5일선 타고 가다 보면 5일선은 어느 순간 갑자기 빨라져요. 급하게 빨라져요. 그럼 그게 상승의 마지막 파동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게 2670 닿으면 다시 하락 ABC 나올 수 있다 라는 거. 그거를 좀 마음속에 두시고 주식을 좀 보신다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오늘 회사 갔다 오고 제가 좀 보고, 그리고 애들 미국 트레이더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고 한번, 예, 그렇게 해서 말씀드려봤어요. 정리해서. 예, 그래서 저는 당분간 상승에 대한, 예, 감을 좀 가지고 5일선 깨지기 전까지는, 예, 그렇게 상승 파동에 맞춰서 아마 좀 진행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더 좋은 수익 많이 나시고요. 네, 이제 11시 반이면 조금 있으면 장 시작하네요. 예, 저는 장 시작하면 한두 시간 후에 자요. 예, 왜냐면 저는, 예, 양매수 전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지금 현재 양매수 전략이 안 좋아요, 굉장히. 그래서 지금 저는 좀 마이너스가 많이 난 상태인데, 여기서 큰 상승이 한 번만 이루어지면 웬만큼은 마이너스 다 메꿔서 그거 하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2670 기다리고 있어요. 2670만 찍으면 저는 마이너스는 다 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메꾸고 이제 수익으로 돌아서려면 이제 그 다음부터 요번 달은, 저번 달은 수익이 났고, 이제 3개월째 수익이 났고, 요번 달이 처음 마이너스가 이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 난 것만 다시 메꾼다면 제 전략이, 제가 쓰고 있는 전략이 맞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요번 달까지 수익이 난다면. 예, 그래서 2670만 찍으면 이제부터 다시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어서 그거 지금 바라보고 제 전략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현재는 마이너스예요. 마음이 아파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나시고요. 예, 좋은 결과 항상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보 같은 거 있으면 많이 제가 그런 것들이 있으면 계속 설명하면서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네. 예, 감사합니다.